두 사각형은 서로 합동입니다. 대응점, 대응변, 대응각이 각각 몇 쌍 있는지 설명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일단 얘는 합동이라고 했으니까 봅시다. 어, 일단 사선 있는 쪽이 얘네 같겠다. 짧은 변, 짧은 변 있는 데가 겹쳐지는 거겠죠. 그러면 디귿이랑 같은 데가 어디겠어요? 위에 짧은 변 있는 거고 직각이 아닌 부분이니까 미음이겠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니은이랑 같은 데는 짧은 변 위에 직각 있는 부분이니까 이응. 자, 그 다음에 기역, 긴 부분에 직각 있는 부분이니까 시옷. 그 다음에 긴 변에 직각이 아닌 부분이니까 비읍. 이렇게. 어때요? 결국엔 점에 대해서는 각각 몇 쌍? 색깔별로 보면 네 쌍이 이렇게 있다. 결국엔 대응점 네 쌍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이번엔 대응변을 볼까요? 대응변은 결국엔 어떻게 되어 있어요? 이거 짧은 거 짧은 거 한 개. 그 다음 대각선 대각선 두 개. 그 다음 밑에 긴 변 긴 변 세 개. 그 다음 옆면 옆면 네 개. 그래서 대응변도 결국 네 쌍. 자, 각은 어떻게 돼요? 대응각. 자, 대응각 디귿 있는 부분 한 개. 니은 있는 부분 빨간색 두 개. 그 다음 초록색 있는 부분 세 개. 보라색 있는 부분 네 개. 이렇게 각각 대응각 있는 거 보여요? 결국 몇 쌍? 네 쌍. 그래서 각각 점 네 쌍, 변 네 쌍, 각 네 쌍 이렇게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겠죠? 자, 어떻게 되는지 구분할 수 있으면 돼요. 좋아요. 오케이.